흑백요리사 시즌이가 공개 첫 주 만에 전세계 비영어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징어게임, 더글로리, 킹덤. 한국 콘텐츠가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려한 성공 뒤에 그림자가 있습니다. 넷플릭스 한국 진출 십 년, 우리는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었을까요? 오늘은 K 콘텐츠와 넷플릭스의 복잡한 관계를 들여다봅니다. 글로벌 성공의 달콤함과 국내 산업 위축의 쓴맛, 그 균형점은 어디일까요? 이천십육 년 일월 넷플릭스가 한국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처음에는 해외 콘텐츠를 보여주는 스트리밍 서비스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킹덤 시즌 일이 공개되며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킹덤의 제작비는 삼백오십억 원, 당시 블록버스터 영화 수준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제작비 전액을 미리 지급했다는 점입니다. 국내 방송사들은 제작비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만 사후 지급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제작사 입장에서 넷플릭스는 혁명적인 파트너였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 도입으로 인건비가 오르던 시기, 넷플릭스가 이 비용을 모두 떠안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징어 게임이 공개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오티티가 급성장하던 때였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 속에서 전 세계인이 안방에서 오징어 게임을 시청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 역대 최다 시청 기록을 세웁니다. 황동혁 감독과 이정재 배우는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더글로리, 중증외상센터, 폭삭 속았수다. 글로벌 히트작이 이어졌습니다. 과거 국내 시청률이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가 척도가 됐습니다. 막대한 제작비는 콘텐츠 품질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스크린 대작에 버금가는 투자가 안방극장에서 펼쳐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성공의 이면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십 년 사이 국내 콘텐츠 제작비가 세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이와 삼의 제작비는 천억 원에 달합니다. 폭삭 속았수다도 오백억 원 안팎이 투입됐습니다. 한 번 올라간 제작비는 다시 내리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곳은 이제 넷플릭스뿐입니다. 국내 방송사들은 치솟은 제작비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시장이 두 개로 쪼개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넷플릭스용과 내수 시장용으로 나뉜 겁니다. 제작사들은 이제 넷플릭스 납품을 최우선 목표로 삼습니다. 넷플릭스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지상파나 케이블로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중소 제작사들의 경영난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지식재산권, 아이피의 소유권입니다. 넷플릭스는 제작비를 전액 지원하는 대신 아이피를 가져갑니다. 콘텐츠가 아무리 대박이 나도 제작사에는 마진밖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흑백요리사가 전 세계를 휩쓸어도 제작사는 아이피가 없는 하청 신세입니다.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인지도를 얻었지만 정작 산업은 무너지고 있다는 진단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화려한 외형 뒤에 숨겨진 외화내빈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국내 콘텐츠 산업의 생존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째, 정부의 직접 투자 방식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기존 모태펀드 형태가 아닌 정부가 지분을 투자하고 아이피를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콘텐츠 투자 유통공사 같은 기관 설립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둘째, 토종 오티티의 합병이 시급합니다. 티빙과 웨이브의 합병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글로벌 오티티에 맞설 수 있는 플랫폼 육성이 필요합니다. 셋째, 국산 스마트 티비를 활용한 글로벌 유통망 확장입니다. 정리하면 넷플릭스는 K 콘텐츠의 양날의 검이 됐습니다. 글로벌 무대로의 도약이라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아이피 독점과 제작비 급등이라는 부작용도 낳았습니다. 국내 콘텐츠 생태계의 자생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중소 제작사와 방송사의 위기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적 지원과 규제 완화가 절실합니다. 드라마 육십 분 편성 규제 같은 해묵은 규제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토종 플랫폼 육성과 해외 진출 지원이 시급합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점입니다. 티빙과 웨이브 합병이 성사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정부의 콘텐츠 투자 정책 변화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K콘텐츠가 글로벌 성공을 이어가면서도 산업 생태계를 지킬 수 있을지, 화려한 성공 이면의 진짜 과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